정치를 새롭게, 복지를 강하게, 사회민주당 대변인 임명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무모한 밀어붙이기 정책으로 살 수 있는, 살릴 수 있는 국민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의사 정원 확대 문제가 장기화되면서 죽기 싫으면 아프지 말아야 하는 불안과 공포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세종 충남대학교에 이어 강원대학교 병원까지 야간 성인 응급실 운영이 중단됐습니다. 더 이상 버틸 수 없어 한계에 다다른 의료 현장은 더 늘어날 예정입니다. 전공의 사직이 시작된 이후 3월 사망자 수는 전년 동월 대비 2,200명이 넘게 증가했습니다. 2월에 비해서도 1,200명가량 늘어난 수치입니다. 코로나 시기 사망자가 급증했던 시기 대비 사망자 수는 역대 최고입니다. 상황이 이러한데도 의료 붕괴를 우려할 상황은 아니다며 한가한 소리나 하는 윤 대통령이 내놓은 대책이 고작 경증 환자 진료비 250%까지 올리고 군 의관을 배치하겠다는 것입니다. 아파도 병원 가지 말라고 돈으로 협박하고 군인은 아파도 참아야 합니다. 고집불통 대통령의 무능한 정책 실패로 대체 얼마나 많은 국민이 희생되어야 합니까? 응급실 11곳에서 이송 거부를 당한 28개월 아이는 한 달째 의식불명이며 열사병으로 쓰러진 40대는 14곳의 병원에서 거부당하고 사망했습니다. 분만이 임박한 임산부는 병원을 찾다가 구급차에서 출산했습니다. 올 상반기에만 4회 이상 응급실 뺑뺑이 사례가 작년 한 해를 넘어섰습니다. 윤 대통령의 무모한 밀어붙이기 정책으로 살 수 있는, 살릴 수 있는 국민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몹쓸 고집은 제발 접어두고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의료 정상화에 모든 노력을 다하십시오. 하루의 시간도 아깝습니다. 감사합니다.